여기는 이제 무릎 주위에 있는 이제 무릎 관절 주위의 혈에다가 놓습니다. 이게 이제 간경의 곡천혈, 곡천을 여기 이제 횡문두 곡천에다가 유침을 해보겠습니다. 네, 곡천입니다. 슬관절 주위 혈이기 때문에 이 독비라고 그러면 이제 그 한문자로 하면은 송아지 코 그러거든요. 그래 여기 송아지 코가 보면은 이렇게 쑥 들어갔죠. 그래서 이 쑥 들어간 자리에다가 즉 침을 놓습니다. 그런데 이 독비에다가 놓을 때는 이렇게 놔도 되기는 됩니다만 곧장 놔도 되기는 되는데 여기에는 큰 인대들이 있습니다. 그 여러 가지 여러 개의 인대들이 있는데 절수면 그 인대를 안 건들기 위해서 약간 이 슬개골 밑으로 이렇게 넣어야 하기 때문에 이 독비를 놓을 때는 약간 슬개골 밑으로 이렇게 들어가기 위해서 이쪽을 향해서 이렇게 자침합니다. 이 슬상 이촌이기 때문에 슬개골상 이촌이기 때문에 혈해는 이제 여기가 되는 자리, 이 혈해가 바로 어혈을 없애는 자리, 그래서 이건 어혈을 없애는 자리이기 때문에 우리가 다친 데라든가 그 여자들의 경우 이제 산후라든가 월경 불순이라든가 이런 데도 많이 쓸 수 있는 자리가 바로 혈해입니다. 그래서 이 혈해에다가 이렇게 유침을 자침을 해봤습니다. 이게 양구는 이제 위경이기 때문에 이 바깥쪽, 아까 이제 혈해는 이제 비경으로서 이 안쪽이었는데, 혈해와 맞서는 자리가 바로 양구, 위경으로 해서 족양 위경으로 해서 이 바깥쪽이 됩니다. 이것도 슬개골상 2촌. 그래서 이렇게 만져보면은 여기 근육이 여기 와서 끝이 났고 이렇게 좀 쑥 들어갑니다. 그래서 이 양구에다가 이렇게 이제 자침을 하는데, 이 양구는 설사, 즉 수성하리 같은 거 소화가 안 돼가지고 설사날 때는 이 양구에다가 유침을 하면은 뭐 설사 딱 그치지 않습니까? 꽂아놓자마자 뱃속이 편해지는 자리입니다. 그래서 이 양구에다가 유침을 해 나왔습니다. 이렇게 양구 자침하는 거를 이제 해봤습니다.
위중은 이제 방광경으로 해서 이게 사총혈 중에 하나인데, 허리 아픈 것을 대표하는 자리가 위중입니다. 허리 아팠을 때 이 위중에다가 유침해 놓으면은 허리 아픈 게 싹 없어지는 자리. 그래서 참 많이 쓰는 자리죠. 요즘은 뭐 허리 아픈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, 그래서 이 위중에다가, 예. 그런데 여기는 신경이 이제 흐르는 자리가 돼서 조금 조금은 이게 찌릿하는 기가 많이 가고 그런 자리입니다. 그래서 위중에다가 이렇게 유침을 해봤습니다.